제팔 화 책상 위의 뜀틀. 대리 승진 축하합니다. 와이엠씨에이 내 메신저 창에 축하 메시지가 연달아 도착했다. 입사 삼 년 만에 대리 진급. 보통 오 년, 길면 십 년도 걸리는 직책을 나는 예상보다 훨씬 빨리 받게 되었다. 사회체육부에서 사회교육부로 부서를 옮기면서 생긴 변화였다. 새 직책, 새 공간, 새 사람들. 그리고 무엇보다 완전히 다른 일의 방식. 체육부에 있을 땐 몸이 앞섰다. 땀과 시간으로 믿음을 쌓았고 체력으로 버티며 현장을 누볐다. 그에 비해 사회교육부는 머리로 뛰고 손끝으로 승부하는 곳이었다. 책상 앞에서 하루 종일 앉아 프로그램 일정표를 짜고 강사를 섭외하고 공문을 쓰고 전단지 디자인을 확인하고. 이 일에선 체력이 아니라 디테일이 중요해. 선배의 말이 정확했다. 내가 맡은 부서는 단 세 명뿐이었다. 부장 한 명, 대리 한 명, 주임 한 명. 딱 세 사람이서 분당 와이엠씨에이 전체를 커버해야 했다. 그런데 운영 중인 프로그램 수는 이백 개가 넘었다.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미술, 음악, 외국어, 요리, 인문학, 컴퓨터. 하나하나 시간이 다르고 수강료가 다르고 강사도 각각이었다. 전단지 한 장에 들어가는 시간표만도 A4 두 장을 넘어섰다. 세 개월마다 돌아오는 수강 신청 시즌엔 야근은 기본, 점심은 컵라면, 대화는 단답형이 일상이었다. 이 시간 빈다. 강사 확정됨. 그거 다시 확인 좀. 그런데 이상했다. 몸은 피곤한데 일은 재밌었다. 프로그램 하나를 완성해 전단지에 올리고 전화로 강사 컨택이 끝나고 수강 신청 창이 열리는 날. 사람들이 줄을 서는 모습을 보는 순간 속에서 무언가가 솟구쳤다. 이 아이디어는 내가 짰고, 이 프로그램은 내가 설계했고, 이 현장은 내가 만들어낸 거야. 예전엔 몸으로 움직여서 얻는 성취가 있었다면 이제는 보이지 않는 아이디어와 조율의 성과가 보였다. 수영복을 벗고 셔츠를 입은 지도자. 나는 점점 또 다른 방식으로 자라나고 있었다. 하루는 부장이 나지막이 말했다. 마청지 씨, 체육 출신이라서 걱정했는데 확실히 감각이 있어요. 그 말에 담긴 편견과 인정이 동시에 느껴졌지만 나는 조용히 웃으며 속으로 되뇌었다. 감각이 아니라 경험입니다.